자, 다음 질문 가죠. 쭝이 아빠님이 보내신 질문입니다. 쭈니 아빠 아니고요. 쭝, 쭝이 아빠님이
쭉.
어.
보내셨습니다.
네.
하지불안 증후군 편의 질문입니다. 제 아들이 밤마다 잘 때면 등이 가렵다고 긁어줘야 잠이 드는데 이것도 관련 있는 증상일까요? 골고루 잘 긁어주면 기분, 기분
<laughs>
너무 귀엽다.
좋게 잘 잡니다.
아, 아, 너무 사랑스럽다.
네.
그러니까 상상이 돼.
음, 음,
예, 예, 예.
네. 이건
아니,
질, 왜?
제가 답변 드려야 될 것 같죠?
예, 예.
네.
예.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하지불안 증후군은 거의 아닐 것이다.
음,
예.
음.
어.
왜냐면 아주 드물게는 이 몸통에도 오기도 하는데요. 대부분은 이 사지 쪽에, 특히
음.
음.
하지 쪽에 많아서 이 하지불안 증후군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요. 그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아마 이렇게 움직이고 싶고 안절부절 못하고 이런 느낌이 핵심이지, 이렇게 피부가 좀 가렵다, 요건 또 좀 양상이 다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거는 하지불안 증후군은 아니니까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잘 긁어주시면서 그 스킨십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음,
음.
같습니다.
저희 딸도 한 다섯 살 때 이런, 이런 거를 좀 얘기를 했었어요.
음.
그 만져달라 그래요. 그래갖고 몸 만져주면 전신을 다 이렇게 쓰다듬어 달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싹 한번 만져주면 잠 잘
음,
음.
자고 그랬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도 한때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laughs> 지금 많이 만져주세요. 예,
진짜로.
네, 네.
예.
자려고 누우면 등 가려운 거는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흔히?
피부가 좀 건조하면 그런 거
그런가요?
이게 나이 드시면 그런 얘기들 하시죠.
아닌가? 네. <laughs> 어, 나 웃으면 안 되는 거구나, 지금.
<laughs>
네.
참, 사람들이 말이야. 말만. 음.
아, <clears throat> 너희도 내 나이 돼봐라.
음. 음.
예. 다음 질문 볼게요.
제가, 제가 질문해도 됩니까?
예.
아유,
뭐 언제 안
하지불안,
예.
했던 것처럼 그러세요.
하지불안 증후군 관련해서?
아니, 지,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예. 받고 가자 그러지 말고.
하지불안 증후군 관련, 음.
아, 예, 예. 해주세요, 해주세요, 예.
하지불안 증후군의 증상 중에 감각 이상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무슨 벌레가 기어다닌 것 같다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고 열이 나는 것도 그 하지불안 증후군일 수 있다고 그러던데 맞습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전형적이지는 않지만, 예, 열이 나는 느낌.
음, 음,
근데 결국은 이 느낌으로 인해서 내가 이걸 움직이고 싶고 막 움직이면 좀 나아지고 요렇게
음.
음.
가면 거의 확실한 거고요.
음.
뭐 열이 나는 거는 뭐 잘, 잘 알겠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런 감각을 가질 수
음.
아니, 저는 발에만 열이 납니다.
있으니까.
아, 그 느낌 알 것 같아요.
근데
어,
발바닥만 막 이렇게.
발바닥만.
그건 나이하고 상관없는 증상이에요.
다행이네요.
<laughs> 저도 그렇거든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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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에만 유난히 열이 많이 나는데 자려고 누우면 그게 특히 심해서 꼭 이제 발은, 발은 이불 바깥으로 내놔야 되고, 그 다음에 그래도 좀 저기 하면 이렇게 차가운 뭐 이렇게 벽에 또 발을 갖다 댄다거나
예. 음, 음. 어떻게 하세요? 어, 어, 그래도 그런, 예.
어.
음.
저는 찬물로 발을 씻고 자요.
그런 식으로 좀.
찬물로 발을 씻고 돌아와도 금방 또 발이 뜨끈뜨끈한
그렇죠.
어, 맞아, 맞아.
네, 그럼요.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불편하긴 한데 찬물, 어,
음. 어, 쭈니, 쭈니도 그래?
저도 그렇거든요. 저 실제로 땀도 많고, 근데 이거는 한번
어. 음.
음, 어,
특집으로 한번 해야 돼요. 감각이
아,
이, 이 뭐,
이상태요.
진짜요?
어,
이게 하지불안 증후군이 아니고 뭐 다른 또 뭐 증상이 있나요?
그러니까 마-, 정확하게 말씀하신 게 저희가 하지불안 증후군이 있으면 그거는 이걸로 인해서 저희가 잠을 깨면서 뭔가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건데
이건, 음,
네.
이건 신경의 문제죠, 사실.
음,
그래서 막 몇 가지 검사가 있어요. 체표면적 검사라든지. 네.
어, 노,
어,
잘 때 발에 열난다고 어디 가서 <laughs> 검사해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게 아니요, 저 이, 이게 되게 중요한 거라니까요. 삶의 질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건 원래 신경과입니다.
무슨 과에 가야 됩니까? 이런 건?
어,
신경과.
네, 신경과에
아,
아.
보는데
알면 삶의 질은 저분은 하루 여덟 시간씩 주무시는 분이야.
아 근데 진짜 나는 너무 괴로웠거든.
<laughs> 아, 그러면 검사를 해봐야지.
어. 그 신발 신으면 너무 짜증나요. 그래서 겨울에도 구두 신고 있을 때도 항상 막 이렇게 통풍 잘 되는 거 신어야 되고 미치죠 아주.
음, 음.
어,
오.
땀도 많이 나요.
음.
그렇군요.
나, 어,
땀 많이 나면 무좀 생겨요. 무좀 생기면 아, 아들내미가 와가지고 맨날 무좀 이렇게 각질 뜯고 있어. <laughs> 지저분한 얘기했구나.
어, 어, 어,
음.
그런 게 심각한 거라고요, 결론은.
어.
네.
알았어요.
네.
네.
아, 정말 애정이 넘치는
<laughs>
근데 어쨌든 나이 들어서 생기는 건 아니라고 하니까
가족이다. 야. 아,
절대 아닙니다.
왠지 기분은 좋네요. 네.
네, 절대 아닙니다.
아, 네.
음.
이런 거 괴로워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음.